안나? 지금 갈 거예요? 사진 찍으려면? 벚꽃 축제?
가면 따라가지 뭐.
네.
학이 막 줄렁줄렁 앉아있는 것 같다. 산에 나는 춘란.
음.
냉동을 시켜갖고 물에다가 살짝 흔들어갖고 뜨거운 물에다가 타. 그러면 이게 난 꽃이 향, 학 같잖아, 학. 그러면 뜨거운 컵에 요것이 학처럼 동동동동 떠다니는 거야.
음.
그러면 그냥 눈으로 마셔.
산수유 필, 필 때 같이 피어 산에.
<laughs> 머금고 올라왔을 때 이때 이제 잎차를 따야.
이제 구증구포를 하면 이것이
이것이 진짜로 작설차야. 버찌처럼 열매가 여는데 그 버찌를 따갖고 기름을 짜서 머리기름 만드는 거야. 할머니들 동백, 동백나무 꽃이 동백기름이 아니고 이거 열매가 동백기름이야.
오. 아, 진짜요?
예, 그래서 이것은 작설차, 이것은 생강꽃차, 열매는 동, 우리나라에
음.
우리기름 생
생강이 들어오기 전에는 생강 양념 대신 썼대. 그래갖고 꽃이 다 시들어져 떨어져 불고 이미 이제 이파리가 나왔더라고.
생강?
이 생강나무야 이게. 생강향이 나 이게.
그 마늘 생강할 때 하는 생강?
생강, 예, 예, 예. 그래갖고 이걸 이제 덮어갖고 덮어서 말, 저 수분으로 날려갖고 이것이 녹아. 그러면 이것보다 보통 작설차라고도 해. 사람들이 녹차 오래된 것을 작설차라고 하는데 진짜 작설차는 이거의 작, 작설차야. 이게 이제 이 꽃이 시들기 전에, 이파리가 나기 전에 이 꽃이 피어갖고 있어야 따와야 되는데 이미 내가 늦게 가갖고 꽃이 다 져버리고 이파리가 이미 지금 피었더라고. 그래서 이제 이파리를 덮어갖고 요것은 산에 난 춘란이야.
음.
춘란. 이걸 차로 타 먹으면 좋아. 이거는 향기가 좋아. 진짜로 이제 난 향이 나는 거지.
음.
예.
아, 란, 춘란.
나는 춘란. 산에 나는 춘란. 음.
음, 이것도 차로 마셔요?
예, 이것도 차로 마셔. 이거는 차로 마실 때 냉동을 시켜갖고 말리지 말고 냉동을 시켜갖고 물에다가 살짝 흔들어갖고 뜨거운 물에다가 타.
네. 음.
그러면 이게 난 꽃이 향, 학 같잖아, 학.
음, 모양이.
예. 그러면 이걸 한 잔에 한 송이를 였는데 나는 한 송이를 여보니까 향기가 약하더라고. 그래서 두 송이를 여 한 잔에. 그러면 뜨거운 컵에 요것이 학처럼 동동동동 떠다니는 거야.
음.
그러면 그냥 눈으로 마셔. <laughs> 그럼 맛은 나놓고 그러면
아.
분위기가 좋지 이렇게.
그대로 얼렸다가 얼리지 않고 타 먹어도 돼요?
예, 예, 예. 예. 문헌에 나와 있기는 안 흘리고 바로 타 먹으면 독하다 그랬거든.
아, 그러면 오래 두고 먹으려고가 아니라 아, 실제 독하니까 그 독기를 빼주려고 얼리는 거예요?
예. 예, 예, 여기서 말린 거, 말리면은 이게 이파리가 얇아서 종이짝이 돼버려. 말리는 차 같은 것이 아니고 버릴 수, 것처럼 생, 생겨버려. 근데는 얼리면 요것이 이대로 살아있어. 그래갖고 이제 물에다가 담궈서 씻지 말고 수돗물을 틀어놓고 손으로 탁 이래갖고 <laughs> 이래갖고 그냥 한 잔에 두 개를 넣어갖고 뜨거운 물에다 탁 타갖고 먹어.
음, 음,
네, 산에, 예, 예.
향이 좋아요?
산에 가니까 막 이- 있던데 지금 막 따로 다니면 되겠던데 그냥 그냥 왔어. 이제 조금만 따로. 요것은 이제 덮어갖고 이 생강나무 꽃인데 이 꽃이 이파리 피기 전에 꽃이 먼저 피어. 산수유처럼.
음,
산수유하고 똑같은 시기에 피는데 이제 이걸 따려면 이파리 피기 전에 꽃을 따러 가서 생강꽃차를 맨날 만드는데 올해 내가 늦게 가니까 이미 다 꽃은 시들어서 떨어져 불고 이파리가 났더라고.
음, 음,
그러면 요 잎이 쫙 피어지기 전에 이렇게 머금고 올라왔을 때 이때 이제 잎차를 따야 따.
음,
이때 잎차를 따면 따서 막 말려서 이제 구중구포를 하면 해갖고 이제 녹차처럼 먹는데 이것이 진짜로 작설차야.
음. 아,
이 사람들은 그 녹차 센 거, 이제 오래된 거, 좀 더, 더 큰 거, 그것을 작설차라고 하는데, 문헌에는 진짜 작설차는 생강나무 잎차 이것이 작설차야. 근데 이것을 차로 만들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 근데 이제 가을 되면 이게 열매가 열거든.
네.
버찌처럼 열어.
아, 생강도요?
예, 이것이 버찌처럼 열매가 여는데 그 버찌를 따갖고 기름을 짜서 머리기름 만드는 거야. 할머니들 동백기름.
오, 아,
그래서 동백나무 꽃이 동백기름이 아니고 이거 열매가 동백기름이야.
아, 진짜요?
예, 예. 이거 열매가. 그래갖고 할머니들이 이거 이제 여- 여- 머리에 바르는 동백기름인 거야, 이게.
음,
그래서 이것은 작설차, 이것은 생강꽃차, 열매는 동백기름 하는데 차로 타면 딱 생강향이 나.
음, 음,
옛날에 그 고려시대 그럴 때는 우리나라에 생강이 들어오기 전에는 이것을 생강 양념 대신 썼대. 가루로 내갖고.
음,
이거 이파리를 이렇게 부침가루, 튀김가루 묻혀서 튀겨도 돼. 이 이파리가 클 때.
음,
이파리가 크면 이제 요거 쫙 피면 뽕잎만이나 크거든.
음.
근데 이제 그때 되는 차가 맛이 없어. 그러니까는 이제 차로 먹으려면 지금 따서 이렇게 해야 돼.
음,
예. 자, 이때 출란꽃 따다가 이제 난차 만들어 먹는 거야.
음.
향기 좋은 난차. 저, 저 산에도 가면 있을 것인데. 예. 예. 학처럼 생겼지. 이걸, 이걸 이제 커피잔에다가 물을 한 잔 뜨겁게 해갖고 이걸 두, 한 잔에 두 통 이상 넣어갖고 먹으면 향기가.
저는 쑥주도인 줄 알았어요, 벌써.
응,
아,
응,
혼자 맡아서 아쉽다.
응, 응,
언니들 이거 내가 향까지 전달할 수가 없으니.
응, 응.
음.
이게, 이게 뿌리가 내가 여기다 심으려고 두 뿌리 뽑아봤는데 이게 난이야. 산이 출란.
아,
이게 산의 출란이고 이곳에서 피는 꽃이야 이게. 요거 지금 꽃대가 이거 있지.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딱 피어 있어 이렇게.
아, 이렇게.
예.
음. 그럼 이거 여기다 심으시려고?
이 저기다 심, 심으면 내년 봄 되면 여기서도 꽃이 피어.